이러면 매출 절대 안 오릅니다. 피드에 요즘 이런 식으로 웹툰을 그려서 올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거는 인스타에 대한 이해도가 없는 상태로 하는 거예요. 인스타에는 피드와 릴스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 인스타그램에 가입을 하고 내 프로필 화면에 가면은 여기를 피드라고 부릅니다. 여기에는 내가 올린 모든 콘텐츠가 보이는데요. 영상을 올린 게 있다면 뭐 그런 영상들도 보이고요. 보통은 게시물이라고 해서 간단한 사진이나 글 올린 부분이 보여요. 그리고 이 옆 칸에는 아예 영상만 모아놓는 공간이 있는데요. 이런 영상들을 인스타에선 릴스라고 부릅니다. 내가 올린 모든 콘텐츠는 사실 홈화면에서 이렇게 보이기도 하고요. 아래 보시면은 릴스만 모아놓은 것들이 있는데 여기에는 영상만 보입니다. 근데 이런 게시물은 팔로워가 아닌 이상 거의 안 보여요. 만약에 내가 막 인스타그램 만들면 어때요? 팔로워가 없잖아요. 심지어 요즘에는 인스타에서 이 홈 공간보다 릴스 공간을 훨씬 더 많이 보는데요. 그럼 인스타그램에 들어가자마자 릴스만 보이기 때문에 팔로워조차도 내 게시물이 안 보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이런 게시물들을 보면 댓글, 조회수 모두 거의 없습니다. 바로 이런 게 최악의 인스타그램 활용법이죠. 인스타는요, 처음 만들면 마치 무인도와 같아요. 무인도는 기존 육지와 다리가 없기 때문에 다리를 연결하지 않으면 아예 누군가와도 소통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인스타그램을 대행하는 분 중에서 이 다리를 만들어주겠다고 하는데 이걸 잘못 이해하신 분들은 서로 팔로우를 하거나 심지어 아예 팔로우를 돈 주고 사기도 해요. 이거는 진짜 하수가 쓰는 방법이고요. 이 다리를 굉장히 잘못 이해한 겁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이거 아무런 의미가 없거든요. 우리의 목표는 뭐예요? 인스타그램으로 매출을 올리는 겁니다. 내 상품이나 서비스가 팔려야 돼요. 근데 이렇게 품앗이를 하거나 아니면 아예 허수의 사람의 팔로워를 사면요, 팔로워 수가 찍히기는 하니까 뭐 있어 보이긴 하겠죠? 근데 실제로 구매로는 전혀 이어지지 않습니다. 뭐 유령이 문의하거나 구매하진 않으니까요. 그래서 조금 안다는 분들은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뭐 웹툰을 올린다거나 조금 시간과 비용을 들여서 시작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근데 이거는 딱 중수 정도예요. 아쉽지만 이것도 요즘은 시기가 다 지난 방법입니다. 이거 진짜 거의 백 개 올려도 내 고객한테 다 할까 말까? 뭐 이 정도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 피드와 릴스의 정확한 사용법을 알아야 됩니다. 인스타에는 게시물, 스토리, 릴스, 라이브 이렇게 네 가지 방법으로 업로드를 할 수 있어요. 게시물과 릴스는 이미 설명을 드렸고요. 이외에는 이제 스토리랑 라이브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이 스토리는 홈화면 맨 위에 보면은 동그라미 부분인데 이거는 내가 올린 뒤로 이십사 시간이면 없어지는 거고요. 팔로워만 볼 수 있습니다. 라이브는 말 그대로 라이브 방송을 하는 거예요. 인스타는 크게 이렇게 네 가지 기능이 있지만 매출에 도움이 되는 인스타를 키우는 방법은요, 정해져 있어요. 일단 첫 번째로 릴스로 고객한테 내 가게를 노출합니다. 그럼 이 고객은 내 가게에 대해서 알게 되겠죠? 그리고 내 계정에 왔을 때 게시물로 오 이거 괜찮네 라는 생각이 들면서 팔로우를 해야 한다는 걸 설득하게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팔로우가 됐으면 주기적으로 내 스토리가 보일 텐데요. 이 스토리로 재구매를 유도하는 형태입니다. 노출, 설득, 재구매, 이피알 이 순서죠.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이 인스타를 처음 만들면은 무인도 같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기에서 가장 쉽게 다리 놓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릴스예요. 왜냐면 현재 그냥 사진 게시물보다는 이 릴스를 보는 사람이 훨씬 많기 때문에 인스타에서는 게시물을 올리는 것보다는 릴스를 올려야 더 많은 사람들한테 보여줍니다. 이거는 실제로 제 다른 채널의 계정인데요. 피드와 릴스 반응을 보면은 조회수 자체가 달라요. 그나마 이것도 제가 팔로워가 사만 정도기 때문에 이 정도의 반응이 나오는 겁니다. 근데 이 정도 나오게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일단 고객한테 알리는 건 반드시 릴스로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인스타 릴스를 통해서 나를 알게 된 사람 있잖아요. 그 사람들은 릴스 하나를 본다고 나를 바로 팔로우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보통 내 계정에 들어와 보거든요. 만약에 방금 제가 이 계정처럼 외국 영상이다. 그럼 사실 내가 계속 이 영상을 볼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팔로우를 안 하겠죠. 근데 방금 본 영상은 일만 원대로 만드는 인터폰 가리개 이건데 만약에 이 영상이 되게 마음에 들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 계정에 들어가 볼 거예요. 보니까 집 꾸미기랑 관련해서 올리고 계시더라고요. 그럼 이런 내용을 보고 나서 어? 내가 관심 있어 싶으면 이제 팔로우를 할 겁니다. 심지어 여기서 방금 본 이거를 사고 싶다. 그럼 여기에 있는 링크로 들어가서 구매할 만한 게 있나 여기까지도 보겠죠. 자, 그럼 여기까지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가끔 인스타 마케팅을 한다고 하면 막 사진을 이것저것 막 내가 여행 간 것도 올리고 막 병원 간 것도 올리고 이렇게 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최악이에요. 물론 그렇게 해야 되는 업종도 있긴 해요. 근데 이렇게 하는 건요, 계속 무인도에서 혼자 브이로그 찍는 거랑 똑같아요. 안 팔리겠죠. 다리를 놔야 됩니다. 바로 그 역할을 하는 게 릴스예요. 그리고 다리를 놨으면 어때야 돼요? 계정 세팅부터 피드에도 나 이런 걸 하는 사람이야. 앞으로 이런 걸 알려줄 수 있어 라고 어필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팔로우를 유도하면서 내 잠재 고객을 늘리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사람들이 나를 까먹지 않게 스토리를 통해서 내 상품이나 이벤트를 주기적으로 보여주는 거죠. 이게 바로 인스타 마케팅으로 매출을 올릴 수 있는 원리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뭐 해야 될까요? 릴스도 올리고 게시물도 올려야겠죠. 근데 사실 이 릴스는요, 인스타만을 위해서 만드는 건 아니에요. 보통은 한번 만들면 유튜브 쇼츠, 인스타 릴스, 뭐 블로그 클립, 틱톡까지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인스타만 하는 분은 많지 않고요. 유튜브 영상을 찍어놓고 그 영상을 잘라서 쇼츠로 올리고 또 동시에 인스타와 블로그, 틱톡까지 같이 올리는 거죠. 그래서 실제 유튜브를 하는 분이라면 이 인스타는 거의 하루에 한 시간도 안 걸립니다. 그래서 실제 유튜브랑 인스타를 같이 하잖아요? 그럼 진짜 힘 하나 안 들이고 아무런 신경을 안 쓰고도 인스타를 거의 자동화를 시킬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 인스타는 유튜브, 블로그, 틱톡과 다르게 핵심 기능 한 가지가 더 있거든요. 이것 때문에 사실상 인스타를 하는 겁니다. 바로 그 기능을 설명하고 이걸 어떻게 활용하는지까지 보여드릴게요. 바로 디엠입니다. 다이렉트 메시지라고 해서 이렇게 사람들과 아예 다이렉트로 일 대일 대화를 나눌 수가 있어요. 이게 거의 카톡과 같은 기능인데요. 이것 때문에 지금 카톡이 굉장히 유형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왜 핵심 기능이냐? 요즘 십 대부터 삼십 대까지 중에는요, 카톡보다 아예 메신저 기능 자체를 인스타 디엠으로 하는 사람이 훨씬 많아졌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고객이 굳이 내 연락처를 몰라도요, 문의를 할 수 있어요. 사실 이 디엠이 제가 매출을 늘렸던 핵심 기능인데요. 제가 이걸 어떻게까지 했냐면 디엠 자동화까지 시켰습니다.
디엠 자동화가 뭐냐면 한번 화면으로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제 릴스를 보고 누군가가 댓글을 달았어요. 여기에 답글이 달려있죠? 이거 자동으로 달려진 겁니다. 그리고 이분과의 메시지 목록을 보면은 이렇게 제가 이미 설정해놓은 내용이 자동으로 보내졌습니다. 바로 이게 진짜 이 인스타 마케팅에서의 핵심이에요. 이게 왜 핵심이냐면 릴스는 워낙 짧다 보니까 사실 여기서 판매까지 이어지게 하려면은 좀 한계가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이 댓글을 달기만 하면 바로 디엠을 보냈죠? 그럼 관련 내용이 보내졌잖아요. 그럼 이걸 시작으로 고객이랑 아예 소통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심지어 어때요? 자동으로요. 자, 그럼 여기까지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인스타 마케팅으로 매출이 오르려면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일단 첫 번째, 잠재 고객을 데리고 올 수 있는 영상을 주기적으로 발행을 해요. 그리고 이걸 유튜브 쇼츠, 블로그 클립, 틱톡까지 동시에 운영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라고까지도 말씀드렸어요. 두 번째로는 이렇게 릴스를 올렸잖아요. 그럼 고객과 소통할 수 있도록 디엠에서 어떤 정보를 보내주는 형태를 매 건마다 세팅을 해야 됩니다. 보통 여기서 디엠은 릴스에서 말했던 내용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내용을 별도로 정리해서 보내줍니다. 이렇게 해야 매출까지 반영이 되더라고요. 그다음 세 번째, 근데 이 사람이 이거 릴스만 보고 나 떠나면 안 되겠죠. 나를 팔로우하게 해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계정에서 나는 어떤 거를 주기적으로 알려줄 거야 라는 게 명확해야 돼요. 그거를 게시물을 통해서 주기적으로 세팅을 해주는 거죠. 그다음 네 번째, 이렇게 다 세팅해놨는데 안 팔리면 안 되겠죠. 여기서 주기적으로 내 상품을 노출하는 게시물이 있어야 됩니다. 이거는 인스타 전용으로 주기적으로 찍어줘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스토리에 재구매를 유도하는 내용을 주기적으로 해주는 거죠. 바로 이 부분을 도와드리는 게 이제 인스타그램 마케팅이에요. 그럼 비용도 바로 알려드릴게요. 방금 설명드린 다섯 가지에서 가장 비용이 많이 드는 건 당연히 일 번이에요. 그래서 유튜브랑 같이 하는 경우는 보통 비용이 거의 반으로 줄어듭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유튜브 하는 분들이 인스타 같이 하고요. 반대로 인스타 하려다가도 유튜브랑 같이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만약에 이게 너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아예 릴스를 본인이 찍어서 나머지 이 번부터 오 번까지만 맡기셔도 됩니다. 보통 인스타만 대행하는 업체는 릴스를 만들어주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왜냐면 릴스는 사실상 어떤 주제로 어떻게 촬영해야 될지 이걸 다 기획해야 되는데 이걸 할 줄 아는 분들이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그냥 게시물을 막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해서 많이 올리는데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러면 고객한테 아예 노출이 안 되기 때문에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이거 진짜 하지 마세요. 그래서 이렇게 일 번 릴스를 준비하는 방법은 비용을 아끼고 싶다면 본인이 스스로 하실 수 있고요. 아니면 맡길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일 번 릴스가 준비가 됐다면 이제 나머지 이 번부터 오 번은 대행사가 알아서 하게 됩니다. 이 디엠 자동화에서 핵심은 결국 릴스에서 고객이 나 이거 관심 있어 라고 나한테 관심을 표현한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잘 설득을 해서 내 가게나 상품으로 이어야 하기 때문에 어떤 내용을 추가로 제공해야 되는지 그게 핵심입니다. 그걸 잘 기획해야겠죠? 그 다음 세 번째, 팔로우 유도 게시물인데요. 인스타는 유튜브보다는 좀 더 일 대일 느낌이 강해요. 유튜브는 뭔가 티비 보는 느낌이라면 인스타는 버스킹을 보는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버스킹은 좀 더 가까운 데서 공연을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인스타 게시물에는 좀 더 개인적인 사진을 올려주면 좋은데요. 그렇다고 막 내가 여행 간 거 이런 거 올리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게 아니라 내 업체랑 관련 있는 내용을 올려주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은 제가 간판 회사를 같이 운영하는데 간판 인스타 같은 경우는 팔로우 유도 게시물로 간판을 만드는 사진이라던가 아니면 간판을 설치하는 현실감 있는 사진들을 많이 올려줍니다. 이것도 잘하는 곳들은 대행사에서 어떻게 사진을 찍어주세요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러면 그거를 보내주시면 알아서 업로드를 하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핵심은 뭐라고 했죠? 내 상품을 자연스럽게 노출하는 거예요. 너무 대놓고 하는 광고가 아니고 얼마나 자연스럽게 노출하냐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상품 관련 내용을 물어본다거나 저도 샀어요, 정보 부탁드려요, 어떻게 사나요? 이런 댓글이 달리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스토리로 이런 부분을 주기적으로 계속 내 상품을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줘야 구매가 계속 일어납니다. 스토리는 보통 대행사에서 주기적으로 이벤트를 기획해서 올리게 돼요. 이 다섯 가지를 나눠서 진행하는 곳들도 있고요. 전체를 한 번에 대행하는 경우도 있는데 저희는 그냥 매월 관리 비용을 받고 전체를 다 도와드리고 있어요. 사실 하나하나 나눠서 맡기셔도 상관없는데 근데 그렇게 해서 효과가 나려면 이 모든 걸 연결이 되도록 스스로 생각을 하고 맡기셔야 되는데 사실 그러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그냥 월 관리 비용으로 받고 있습니다. 이 월 관리 비용은 상품 안내서에서 유튜브에서 같이 대행한 경우와 아닌 경우를 나눠서 적어놨으니까요. 해당 비용을 참고해주시면 되고요. 해당 비용은 기획하는 데 들어가는 시간을 기준으로 책정이 되었고요. 핵심은 결국 맡기신 사장님도 순수익이 남아야 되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인스타 활성화되는 기간을 고려해서 산정했습니다.